저 어떠한 단체라든가 어떠한 모임이 많은데요. 그런 모임에서 그 모임을 조직한 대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분이 빠진 상태에서 그 사람, 그 모임의 그 대장이 빠진 상태에서는 그 누군가가 또 대장 역할을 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럼 어떠한 사람이 과연 대장 역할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자청해서 나서는 사람이 대장인지, 아니면은 그 어떤 사람이 확실하게 대장 역할을 해야 되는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지가 궁금합니다.
아니, 여기서는 그 모임을 이끌어 간다라고 하는 수장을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두 가지로 나눠봐야 돼요. 한 가지는 이런 도량을 운영해 나가는 운용의 주체가 있듯 하나의 회사를 이끌어 나가는 운영의 주체가 있어요. 근데 이것은 지금의 이 우리나라는 사회적으로 문제가 된다는 것은 부자 세습을 해나가는 게 문제가 되는 것이지. 그리고 만약에 자기의 그 후계자를 결정을 해놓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러한 운용의 주체가 빠져버린다면 혼란을 일어날 수밖에 없고 그 단체는 분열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육생의 기본금으로 이루어 나가는 기업은 나름의 육생량이 있기 때문에 이거 사분오열 찢겨져 나간다고 해도 자기만의 간판을 걸어 나름의 육생의 행위를 하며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정신적 차원의 그 도량을 이뤄나가고 또 그 주재자가 법을 펼친 대로 행해 나가는 데 있어 이 후계자, 제자를 심어두지 못한 상태에서 이 정신적 차원의 지도자가 없어진다면 이 단체는 와해되고 말아버립니다. 결국은 뭐냐? 뿔뿔이 흩어진 그 밑에 자기의 도술적 차원으로 인해 또 자기만의 왕국을 건설하는, 자기만의 도량을 건국하는 그러한 제자들이 있기야 하겠지만 이는 더 이상 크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이거보다는 기업과 기업인이 모이는 단체, 또 신앙과 신앙, 도파와 도파의 우두머리끼리 모이는 단체를 이끌어 나가는 그러한 협업단체가 있다면 이것을 이끌고 나가기 위한 회장이 불의의 불상사로 물러났다 해도 다수결의 원칙으로 회장을 선임할 수도 있고, 또 자체적으로도 회장이 되겠다면 언제든지 회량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 운영권에 있어서 승계는 물질을 앞에 두면 인간은 변하고 또 변하는 만큼 내 욕심이 잔뜩한지라 욕심이 있는 만큼 인간의 삶은 분열이 돼. 또 욕심이 있는 만큼 내 욕심과 부합되어 나는 A 쪽으로 가기도 하고 너는 B 쪽으로 가기도 하고 또 너는 C 쪽으로 가기도 하는 것이라. 이거 갖고 누가 왈가왈부는 하지 못하지만 어느 회사 하나 전체의 수장으로 우뚝 서기는, 또 수장이 되기까지는 숱한 난관에 부딪혀야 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고, 도파적인 것도 마찬가지죠. 그만큼 리더력이 있어야 되고 카리스마가 있어야 되고 전체적인 제자들의 기운을 규합해 나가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힘이 없는 관계로 결국 종교에 대한 도파들도 각종 신앙 차원들도 분리되어 나가는 것처럼 육생의 기업도 분리되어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기운은 상중하 차원으로 나누어져 있지. 상근기 중에서도 상근기가 되니까 밑에 있는 그만한 인연을 이끌어 나가는 것이지 중근기가 상근기가 될 수는 없는 노릇. 중근기는 중근기로서의 중기업을 이끌어 나가는 것이고 소근기는 소근기로서 소기업을 이끌어 나가게 되는 것이라. 이러한 경우는 우리는 바로 알아야 하는 것인데, 이 줄은 타고난 거고 받아온 거고 주어진 것이라 하나로 갑자기 규합해 나갈 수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에 대한 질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